이렇게. 이야. 시작! 저희는 아침으로 팬케이크를 만들려 하는데 계란이 없습니다. 요즘 제가 따갈로그 공부 중이라서 회화 연습 겸 계란을 사러 갔습니다. 여기. Ate. Good morning. Ate. Apat na itlog.
What?
Apat. Apat na 인 itlog.
Apat na yellow.
아니 인 인 itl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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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tlog 아 예.
Itlog. Itlog. Egg.
어 egg egg. Magkano ate?
ten pesos each.
Each apat 어.
Very good.
자, 오늘 아침은 팬케이크 만들어 먹습니다. 팬케이크. 계란은 제가 사왔고요. 어우.
Ooh, sarap.
어우, 잘 된, 잘 된 것 같아요. 잘 됐어. 음. 아? 뭘? You want? 이야.
Mm.
음.
Ah.
이번에는 나눠서 먹겠습니다. 자, 누텔라 바른 팬케이크. 음, barbecue and sweet. 음, 맛있어. 이거 먹어. Masarap. 음.
요즘 감자튀김에 빠져서 엄청 사먹는데 문득 마트에서 저렴한 가격에 냉동 감자를 파는 걸 보았습니다. 가격 차이는 무려 오십 배 이상! 그래서 저희는 맥도날드표 감자튀김과 슈퍼마켓표 냉동 감자튀김을 비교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가격 차만 보면 맥도날드 압승이어야 하는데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Hi, good evening. Welcome to McDonald's. Drive through, may I take order, please?
Ate, isang medium fries.
Okay po. Ano pa po?
Mm, that's all. Oh, yeah.
자, 와우. 한국에서 하면 등짝 스매싱. 어, 진. 일 번 심판관 아날리. 어, 두 번째 심판관 클레어. 아, homemade French fry. 자, 이거 맥도 homemade homemade 맥도날드표. 어, thinking thinking. 선택. Number one is homemade. Number two 맥도날드. You choice. One, two, three, go.
One.
Number one. One, two, three, go. Number one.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마트표 감자튀김이 승리했습니다. 이건 사실 금방 튀긴 것과 눅눅해진 것의 승부여서 이상한 냄새만 나지 않는다면 마트께 승리할 거라 예상은 했습니다. 하지만 가격 차이가 무려 오십 배 이상 납니다. 앞으로 저희는 그냥 저렴하게 마트표 냉동 감자를 먹기로 하였습니다. 저녁으로 감자튀김만 먹기엔 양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때 머릿속을 스치는 것, 샤월마. 저희는 먹을 것을 더 사러 갑니다.
종이 찢고요. 그 다음에 벌려, 어, 벌려서 자, 이거 소스를, 이 소스가 엄청 맛있다네요. 따서 부어, 부어, 부어서 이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맛살아? 어, 맛있다고 합니다. 자, 클레어 샤, 샤월마 먹방. 저렇게 이빨로 꼭지를 따고요. 얀, 얀, 맛있어.
Very much.
과일 쉐이크. 어? 이거 very masarap. 자, 이렇게 우리는 오늘 샤월마랑 프렌치 프라이로 그리고 망고 쉐이크, 콜라는 아직 안 탔지만 코크, 이렇게 저녁을 먹었습니다.